Teenager를 두신 부모님들이 얘기해 주신 게, teenager들은 감사하다는 말도 하지도 않고 노력을 해도 안 된다 말씀하시는 분도 계셔요. Teenager가 사실은 모든 나이보다 감사하기가 제일 어려운 나이긴 해요. 2017년에 미시간 대학교에서 윌리엄 초픽 박사가 이끈 연구팀이 31,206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어요. 15세부터 90세에 이르기까지 어떤 세대가 제일 감사를 잘하는가. 연구 결과에서는 나이가 들수록 감사를 훨씬 더 잘 실천한다 였고요. 중년, 청장년, 청년, 그리고 teenager, 이렇게 청소년들이 가장 감사를 안 하는 걸로 나타났어요. 우리 아이에게 감사를 좀 실천하려고 해도 시큰둥하고 말도 안 듣고 뭐 이런다고 하는 그 부모님의 말씀이 사실은 옳은 거예요. 왜 그럴까? 왜 teenager가 감사하기가 어려운가? 이런 연구들도 있어요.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로는 청소년기의 뇌의 발달은 생각을 관장하는 전두엽 부분, 감정을 감당하는 두뇌의 영역들이 아직 온전하게 발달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전두엽이 완전히 발달되려면 20대 후반이 되어야지 완전히 발달이 되어서 그때부터는 생각도 제대로 잘 할 수 있고 감정도 잘 느낄 수 있다, 이런 거죠. 아직은 뇌가 발달해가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감사에 대한 생각도 좀 더 잘 못하는 경향이 있고 감사를 어른처럼 잘 느끼지도 못한다는 거죠. 청소년들이 왜 감사하기가 어려울까? 그 두 번째 이유를 이렇게 들었어요. 청소년기에는 정말 아이들이 원하는 게 독립이에요. 부모로부터 독립이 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대학도 부모로부터 먼 곳으로 가고 싶고 부모하고 멀리 떨어져 있어 자기의 삶을 사는 것을 추구하는 그런 나이이기 때문에 부모가 이렇게 도와주는 것을 그렇게 감사한 마음을 못 갖는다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나를 이렇게 도와주고 보살펴주고 챙겨주는 거, 이거에 대한 고마움을 느끼긴 하지만 성인처럼 그렇게 고마운 마음으로 느끼지 못한다는 거. 마지막으로 연구팀이 밝힌 티네이저가 감사하기 어려운 이유를, 아이들이 teenager 때는 권리의식이라든지 당연의식이 굉장히 강한 시기라는 거죠. 자기들이 받는 모든 혜택을 부모들이 나를 낳아서 이렇게 나를 보살피고 도와주고 이런 거는 당연하다. 당연한 거를 뭘 감사할 것인가. 우리 아이들이 청소년기 때 제가 이런 말을 했던 기억이 나요. 엄마가 이거 도와주기가 너무 힘들어. 그러면 you sign up for it. 엄마가 나를 낳을 때는 이 모든 일을 하겠다고 사인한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할 말이 없어서 웃곤 했는데, 그런 식의 생각. 엄마니까 아빠니까 당연히 일을 해야지. 왜 낳았어? 뭐 이런 거죠. 낳았으면 당연히 해야지. 자식은 당연히 부모가 해줘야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비단 부모에게서 당연의식이 나오는 게 아니라 학교라든지 다른 곳에서도 당연의식을 가진 teenager 아이들이어서 부모님들은 아, 이래서 우리 아이가 감사하기가 조금 어렵구나. 하지만 꾸준히 이것을 실천하고 노력하다 보면 어느 날은 감사가 어려운 우리 아이도 감사를 하겠구나. 부모인 우리가 먼저 솔선수범해서 감사를 마음껏 표현해주고 감사 편지 써주고 노트 써주고 이렇게 부모의 모델을 보이는 역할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포기하지 말고 자녀들이 감사의 삶을 살아가도록 계속 노력하십시다.